병졸들이 쫙 깔렸다는 주모의 말을 듣고 서둘러 나루터에 당도해보니 과연 그 말이 맞았네요. 배가 쭉 늘어선 나루터에는 수십 명의 병졸들이 지키고 서서 배에 오르는 사람들을 일일이 검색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스님, 어쩝니까요? 아, 이거 송나라 가긴 다 틀린 일 아닙니까요?
이 일을 어찌한다.
어, 저기 저 선조름 배가 저기 있는데요. 우리를 찾는 모양입니다요.
이, 이거 큰일이로구나. 우린 마냥 기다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 이 일을 어쩐다.
<laughs> 두 분 스님을 예서 또 뵙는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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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 또, 또 뵙게 됐습니다.
<laughs> 이렇게 번번이 마주치는 걸 보니 아마도 저와 가는 방향이 같으신 모양인데. 그래, 두 분은 어딜 가십니까?
예? 아, 예, 항으로 가는 배를 타려는데
아, 예, 저기 저 앞에 보이시지요? 소납과 강주 스님은 저 배를 타고 가거든요. 그런데
<laughs> 묘한 인연입니다. 안 그래도 오랜 뱃길을 혼자 갈 일 생각하니 아득하더니 이거 함께 동행할 분들을 만나서 다행입니다. 자, 어서들 갑시다.
스님, 이거 어쩌지요?
달리 뾰족한 수가 없는 것 같구나.
아, 어서들 오시오.
곤란한 일이었지요. 의천을 태우고 갈 송나라 상인 이명의 배는 바로 코앞에 있는데 병졸이 그 앞을 턱 버티고 서 있으니 기막힐 밖에요. 그런데 이 젊은 선승은 사정도 모르고 이렇게 불러대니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앞서는 젊은 선승을 쫓아 의천이 걸음을 막 뛰는 순간이었습니다.
잠깐! 거기들 서시오!
어, 예, 예, 저 소송 말이옵니까?
두 분 스님들, 일행은 두 분뿐이요?
아, 그렇소만 무슨 까닭으로 소승들을 불러 세우셨소?
아, 그걸 몰라 물으쇼? 흥왕사의 그 유명한 의천 스님이 어젯밤새 이쪽으로 야반도주를 했다지 않소? 이 스님들 어디서 오는 길인데 이리 소식이 깜깜이신가?
우아하니 다 떨어진 행색에 스님들은 아닐 테고. 그 스님들 오시다가 혹시 왕자님처럼 비골이 훤하게 생긴 스님 못 보셨소?
아유, 이 소승들이 어찌 그런 분을 뵙겠습니까요? 혹시라도 보게 되면 소승 즉시 알려드리지요. 아, 스님, 어서 가시죠.
아아아, 잠깐 잠깐.
아, 예. 예.
스님들 통행증을 보이고 가셔야지. 어디 내놔보시오.
어이, 스님들! 빨리 오시오! 배 떠납니다!
이 소승 워낙 깊숙이 넣어둔 터라 꺼내기도 번거롭고 아, 아시다시피 갈 길이 이리 바쁜데 굳이 꺼낼 필요 있겠습니까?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 하지 마시오. 자, 얼른 내놔보시오.
아니, 그 어찌 이리들 지체하시는가?
아니, 스님도 일행이슈?
예, 그렇소만.
어디 통행증 좀 내놔보시오.
허허, 이거 왜 이러시오? 아, 관아병졸들은 다 이리 할 일이 없으시던가? 내 이리 쓸데없는 잡담이나 하고 섰을 시간이 없소이다. 자, 그 두 분 스님들 때문에 배가 저리 지체되니 어서 어서 배에 오르시지요.
어허, 어허, 어딜 마음대로 가려고.
어허,
통행증을 내놓기 전엔 예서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어.
좋소. 내 원대로 보여드리리다. 자, 있소이다.
아, 아, 큰 스님, 얼른 뛰세요.
자, 자, 어서 배를 띄우시오. 자, 자, 빨리 가십시오. 자,
배 잡지 못해! 배 잡아라! 잡아라! 저놈들 잡아라!
그 틀렸구나 싶어 아찔했더니 어떻게 용케들 잘 빠져나오셨습니다요.
선절은 순전히 이분 스님 덕분이지요. 아니, 스님께서는 어떻게 하셨길래 그 병졸이 그래 나가 떨어집니까요? <laughs>
소승 또 이렇듯 신세를 지게 돼 더 인사드릴 염치도 없습니다만 오늘 스님께 진 빚은 결코 잊지 않겠소이다.
그, 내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대답해 주시겠소? 듣자 하니 통행증도 없이 배를 타려 했던 모양인데 스님이 그렇듯 도망치는 연유가 무엇인지 내 그게 궁금하오.
대체 스님은 누구시오?
아니, 그러면은 두 분께서는 아직도 서로 모르신다는 말씀이십니까요?
아, 이, 그러고 보니 미처 인사도 못 드렸군요. 소승 의천이라 합니다.
의, 의천 스님? 아니, 그럼 스님께서 바로 그 의천 스님이란 말씀이요?
예, 저희 강주 스님께서 바로 흥왕사에 유명하신 강백 의천 스님이십니다.
옳거니 자네가 그 자랑을 못해 그리 안달이 났었구만. <laughs>
수계는 인사드려라. 소승의 시봉을 들고 있는 시자입니다.
수계라고 하옵니다.
음, 소승 인사가 늦었소이다. 담진이요.
어, 다, 담진 스님이시라면 지리산 쌍계사에?
예, <laughs> 그 제가 서찰로 알려드렸죠. 송으로 함께 가실 스님이 계시다고요. 쌍계사의 그 담진 스님이십니다요.
아, 예, 알다마다요. 소승 동행할 분이 계시다기에 이렇듯 용기를 얻어 나섰지요.
의천 스님이시라. <laughs> 어쩐지 예사 인연은 아닌 듯 싶소이다. 이거 초행길에 먼 행로가 걱정되더니만 스님 덕분에 심심치 않게 생겼습니다.
<laughs> 담진 스님, 그건 소승이 드릴 말씀이오이다.
오, <laughs>
<laughs>
우연치 않은 도움으로 만나게 된 젊은 선승 담진. 이 스님이 바로 고려 중기에 돈독한 우정을 나누게 될 두 도반 의천과 담진. 두 사람의 만남은 이렇게 시작이 됐던 것입니다. 나루터에 도착한 의천 일행은 다시금 중국 상인 이명의 상선을 갈아타고 중국을 향해 드디어 긴 항로에 오르게 됐는데,
선조어른, 그 돛을 왜 내리십니까?
아, 이런 날은 비 오기 십상이죠. 태풍이나 아니면 좋겠는데. 그.
여기 계셨소?
아, 아, 예. 앉으시지요.
예. 물살이 잔잔하니 한결 낫지요. 그래, 뭘 그리 골똘히 쓰고 계시오?
아, 아닙니다. 그저
어디 불편하십니까? 안색이 좋질 않은데.
그런 건 아니고 소승 잠시 상념에 빠졌던가 봅니다.
<laughs> 내 이미 어깨 너머로 얼핏 봐서만 제문을 짓고 계셨던 모양이요.
예, 선친께 올리는 제문을 짓고 있었습니다.
어디 좀 보십시다. 음, 제 문왕문이면 아니 그 문종 임금께 올리는 제문이 아닙니까? 그러고 보니 문종께서는
예, 석가의 아버님이셨죠. 출가한 후로 한 번도 불러본 적 없는 제 아버님이십니다.
아직 그 국상 중이 아닙니까?
아버님, 이 불효를 용서하소서.